안녕하세요, 반다이 캠핑입니다. 저희가 지금 스타벤트 어, 제품의 공동구매를 진행을 하는데, 어, 스타벤트는 처음에 제작될 때부터 여태까지 몇 세대를 거쳐서 발전이 되면서 어, 이 제품을 개발했던 이제 대표님께서 기존 버전을 사용하고 있던 유저들한테 새로운 기술이 적용된 그 다음 버전이 나오게 되면 다 뭐 예를 들어서 그 부품을 공급을 해서 기능을 개선을 하거나 아니면 보상 판매를 진행해 왔었기 때문에 현재 맨 이제 초창기 때 구입하셨던 회원님들도 맨 마지막 버전의 기능성까지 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에이에스를 하고 있었고요. 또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타벤트 제품의 유사품이 판매가 되고 있었고, 또 심지어는 이름까지 스타벤트라는 상표, 등록되어 있는 상표권을 침해하면서 판매가 된 적이 있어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측면의 들뜸 현상이라든가 모서리에 들뜸 현상이 있다고 뭐 이렇게 온라인에 올리시거나 항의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도 이제 저희 반다이 캠핑에서 제품을 판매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항의 전화를 받는데요. 저희가 구매 기록 다 따져서 확인해 보면 정품 스타벤트가 아닌 경우가 사실 거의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정품 스타벤트 구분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어, 정품 스타벤트는 차 옆에서 이렇게 보시면 차가 직선이 아니라 얘가 곡선이에요. 곡선이라서 최초에 샘플링했던 제품 외에 어, 제대로 된 양산 제품부터는 스타벤트는 원래부터 곡면 처리가 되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직선인 제품을 억지로 붙여서 뭐 시간이 지나가지고 곡면을 따라 붙는 개념이 아니라 처음부터 곡면 처리를 해서 제품을 만들었기 때문에 장착을 했을 때 양쪽의 들뜸, 양쪽 모서리의 들뜸이 없어요. 그 이 부분은 특허가 출원이 아니라 등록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ventilation 제품의 곡면 처리된 부분, 또 어, 제품을 보시면 내부에 모기장 벨크로 테이프가 있는데요. 이 모기들이 이제 안에서 불을 켜게 되면 요 ventilation 틈으로 들어와 가지고 여기 갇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줘야 되는데 저희 제품은 여기 ventilation, 음, 모기장이 벨크로 테이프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떨어뜨려서 할 수 있어요. 이게 두 번째 특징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어, 위, 측면, 아래쪽은 고정 브라켓이고요. 어, 앞쪽에 슬라이드 브라켓이 있고 얘를 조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품 자체가. 그래서 어, 창문을 뜯어내거나 이 제품을 손상시키기 전에는 탈착이 안 되도록, 밖에서 보안적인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탈착이 안 되도록 그렇게 제품이 만들어져 있어요. 지금 이 곡면 처리돼서 제작된 부분, 그리고 벨크로 테이프를 이용해서 탈착이 가능한 모기장 부분, 어, 슬라이드 방식으로 움직이면서 잠금 장치 부분, 이거는 특허가 등록이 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아무리 유사품이라고 해도 이런 특징적인 것까지 따라하게 되면 그 특허에 저촉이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이제 요 잠금 장치가 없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거 저희 제품이 아닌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결정적으로 요 안쪽에서 보시면 정품은 여기 빨간색 택 있죠? 보이나요?
네.
스타벤트라는 빨간색 택이 보입니다. 반대쪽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스타벤트 정품은 스타벤트 택이 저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걸 보고 어, 기능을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스타벤트 정품의 특징들은 사실 몇 세대를 거쳐서 계속 기능이 개선된 부분들이고, 또 어, 다음번, 다음번 상품 설명 때 제가 드리겠지만 또 혁신적인 어떤 변화를 준비를 하고 있어서 어, 정품인지 아닌지, 스타벤트 정품인지 아닌지 꼭 확인하고 구매를 하시고, 어, 스타벤트 정품을 제대로 구매하셨는데 뭐 어떤 잠금 장치가 예를 들어서 제대로 안 되어 있다던가 어떤 불편함이 있으시면 저희가 그 제작사인 마리제이 컴퍼니도 그렇고 저희 반다이 캠핑도 그렇고 에이에스에 대해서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불편, 사용 중에 불편함이 있으시면 저희한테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고 정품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